네, 안녕하십니까. 채움주식의 임도현입니다. 현재 주가 흐름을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판단하셔야 될지 가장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거든요. 자, 한화오션의 조정 구간이 언제 마무리가 되고 다시 한번 좋은 상승에 대한 흐름으로 전개될지 확인하실 수 있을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고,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십오만 원 고점을 터치하고 나서 조정과 횡보를 보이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구간이 자, 시월 달에 이 패턴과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이때 하락세가 나온 이유가 결국에 이제 조선 오사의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죠. 자, 컨센서스 영업이익을 못 맞췄던 흐름이 자, 이십오 년도 삼 분기에 처음에 발생했기 때문에 조선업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세가 나온 거거든요. 그리고 자, 시월 달 고점을 찍고 조정세가 나오고 자, 일월 달 전까지 지속적인 조정세가 또 나온 이유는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다시피 이 조선 삼 사의 합계 수주 잔고가 이십사 년 대비해서 올라오지 못했기 때문에 조정 구간이 지속적으로 이어졌다. 그리고 일월 달을 기점으로 자, 좋은 상승이 나온 이유가 결국에 이십육 년도 수주 잔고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자, 이런 기대감이 나왔기 때문에 조선업이 상승이 나온 건데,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자, 이번에 이제 이십오 년도 전체 실적 발표가 있었죠. 자, 이때 자, 사 분기 실적도 같이 발표가 되었었는데 지금 작년도 실적에 있어서 굉장히 좋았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자, 이거는 이십사 년 대비해서 이십오 년이 성장했다. 자, 이게 주된 내용이지 않습니까? 전년 대비해서 엄청난 성장을 했던 건 맞는데, 자, 이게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고, 그리고 컨센서스 영업이익을 맞출 수 있느냐, 자, 이게 굉장히 주된 내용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실적이 지속적으로 올라간다. 사실 이거는 조선업에 있어서 좋은 호재거리가 아니라 지금의 주가 레벨을 따져봤을 때는 그냥 기본이 되는 내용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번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크게 움직임이 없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십오 년도 사 분기에도 어떤 흐름이 있었냐면 지금 삼 분기에 있었던 이 패턴이 그대로 전개가 되었다. 자, 왜냐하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자, 시장의 컨센서스 대비해서 한 삼십 퍼센트 못 미치는 실적을 발표했고, 현대그룹 역시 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정도 컨센서스 대비해서 낮은 실적, 삼성중공업은 한 오 퍼센트 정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선업이 전체적으로 작년 삼 분기와 마찬가지로 조정세의 흐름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이 조선업의 실적을 보실 때는 뭐 전년 대비해서 성장했다 이런 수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의 기대 영업이익이 얼마냐, 자, 이것에 따라서 주가에 대한 흐름이 나뉜다라는 사실을 앞으로의 실적 발표에서도 초점을 두셔야 되고, 그러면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봐야 될 것은 작년의 패턴이 그대로 나오게 될 것이냐, 자, 우리가 이걸 봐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 자, 실적에 관련된 부분은 굉장히 비슷하죠. 자, 그럼 두 번째, 자, 이제 수주에 따라서 나뉘게 될 겁니다. 수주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년 대비해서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나왔던 건데, 자, 지금 구간에서 외국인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수주 내용이 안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되겠죠? 주가에 대한 조정이 계속적으로 작년의 패턴이 그대로 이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보셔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빠르게 수주 내용이 나올 수 있느냐, 자, 이걸 보셔야 된다. 제가 이렇게 현재 주가 상황을 냉철하게 분석해드리는 이유가 뭐죠? 제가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외국인 기관들은 A라는 이슈를 보고 있는데 우리는 B, C라는 이슈를 보고 있게 되면 주가에 대한 흐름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의문도 들고, 그리고 이 상승에 대한 흐름도 예측해 볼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조선업, 특히나 한화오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번에 실적 발표가 컨센서스 대비를 못 맞췄기 때문에 이십육 년도에 기대하고 있는 시장의 수주가 나와야 된다. 그러면 이 수주에 있어서의 핵심 포인트들이 언제 나올 수 있을지 그와 관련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자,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 꼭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구독자분들이 많이 기대하고 있는 캐나다 잠수함에 대한 이슈. 자, 그런데 일월 달 말에 이 캐나다 잠수함에 대한 뭐 대통령 특사 파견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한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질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결국에 현재 외국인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슈는 직접적인 수주가 나오는 내용에 있어서 집중을 하고 있다. 자, 이 사실을 깨달으셔야 되고, 결국에 일월 달에 대한 상승을 이끌었던 엘엔지에 대한 이슈를 계속적으로 보고 있다. 이 내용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러한 내용을 계속적으로 정리해 드리는 이유가 구독자분들이 결국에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단순하게 언론에서 나오는 이야기, 남들에게 들은 이야기로 계속적인 홀딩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죠? 이 고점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없게 되고, 그렇게 되면 그냥 진짜 시간만 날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엘엔지에 대한 수주를 계속적으로 확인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최근에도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내용이 지금 조선업이 조금씩 엘엔지에 대한 수주를 해내고 있는데, 결국에 시장이 가장 초점을 두고 있는 엘엔지 대규모 발주는 바로 미국 쪽에서 나오는 이 수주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되고, 특히나 북미 쪽에서 이제 대규모 발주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서부터 주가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단순히 발주만 나와서는 안 되고 현재 시장의 기대치가 높기 때문에 이 기대치를 맞춰줄 수 있는 수주 잔고가 올라가는 흐름이 나와야지 주가에 대한 레벨도 한 단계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북미 쪽에 있어서 대규모 발주가 나왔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금액도 작고 전년 대비해서 강한 수주에 대한 상승도 안 잡히게 되면 어떻게 되겠죠? 단기적인 상승 구간은 잡힐 순 있어도 다시 한번 주가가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구독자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 북미 프로젝트에서 나올 엘엔지 물량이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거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어느 정도 수주 잔고를 올려줄 수 있는지가 키포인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 북미에서 대규모 발주가 나온다라는 근거는 자 지금 첫 번째 우드사이드에서 지금 대규모 엘엔지 신주 발주를 위해서 이 선주 리스트를 이제 압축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의 증거가 지금 북미 프로젝트사들이 원하는 인도 날짜와 이 조선업들이 계약을 받는 인도 슬롯이 맞춰져야 발주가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한국의 조선사들도 이십구 년 삼십 년도에 인도 슬롯을 채우기 시작했고, 지금 북미 프로젝트가 원하는 인도 날짜가 이십구 년 삼십 년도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대규모 발주가 임박했다라는 부분은 구독자분들이 지금 구간에서 기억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 발주가 미뤄지게 된다라고 하게 됐을 때는 추세 상승이 나오기는 힘들 수 있다. 그런데 이 발주가 생각보다 빠르게 나오게 됐을 때 어떻게 되겠죠? 추세 상승으로 전개를 하겠죠. 그래서 총 정리해 보자면 자 작년과 같은 흐름은 실적 발표에 대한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자 수주 잔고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기대해 볼 부분이 바로 엘엔지 부분이다. 자 이 엘엔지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호재가 빠르게 나와주기 시작한다면 강한 상승에 대한 흐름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자 여기까지 구독자분들이 현재 어떤 거를 위주로 봐야 될지, 왜 현재 주가가 조정 구간이 나오고 있는지 확인을 하셨기 때문에 앞으로의 나오는 내용들을 보고 다 대응을 하시는 걸 지속적으로 강조드리겠고, 자 일단 여기까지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던 분들 꼭 한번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한화오션 주주분들 자 댓글로 이 화이팅의 문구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물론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뭐 미국의 엠알오라든지 그 다음에 뭐 태국의 호위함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많긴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슈가 나오기까지로는 상당폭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기간 전까지 조정이 계속적으로 이어지다가 그때서야 상승이 나오면 사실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에 봐야 될 이슈들 그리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작년도부터 이 소통방을 통해서 맥점 구간 잡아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시월 달의 고점 역시 제가 말씀드리면서 결국에 이제 모멘텀들이 전부 다 반영이 되었다. 그리고 실적 발표 이런 걸 따져봤을 때 현재가 단기적인 고점 구간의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매도를 잡아드렸고, 그리고 이 하단에서는 매수를 말씀드렸는데 그 이유는 결국에 우리가 엘엔지에 대한 이슈를 먼저 준비해보자. 그리고 나서 자 이번에 이 고점에서도 제가 단기적인 매도 비중 축소를 말씀드렸거든요. 그 이유는 첫 번째, 이 엘엔지 물량에 있어서의 수주 현황을 우리가 체크해 가면서 매수 타점을 잡아보자 라고 했었고, 그리고 두 번째가 실적 발표에 대한 흐름을 봐야 된다. 오히려 지금 엘엔지 발주가 나오기 전까지 조정 횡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단기적인 비중 축소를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는 게 최근에 이 한화오션의 대규모 엘엔지 수주가 어떻게 나올지, 언제 나올지 올려드리는 이유가 이 상승에 대한 흐름이 언제 출발되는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예상을 해봐야지 아래 구간에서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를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자, 이 수주 잔고의 현황에 따라서 목표가에 대한 레벨도 결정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꾸준하게 소통방을 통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 자, 이번에 입장하셔서 한화오션의 매수 매도에 대한 맥점의 타점이라든지 그리고 현재 가장 중요한 이슈들의 업데이트 내용들 꾸준하게 받아보시면서 앞으로의 흐름들 같이 한번 대응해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제가 신청 간편 링크라고 해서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되시는데 거기에 한화라고 두 글자만 작성하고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쉽게 접수하실 수 있을 거고, 접수하신 순서대로 제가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링크가 클릭이 안 되시는 분들은 자, 화면 상단에 나오는 이 번호로 한화라고 두 글자 직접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바라보고 있는 이슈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 이슈가 호재로 나올 수 있느냐, 우리가 이걸 판단한다면 이 조선업의 강한 상승에 대한 흐름 구간만 잘 만끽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조정과 횡보 구간에서는 어떻게 하면 되겠죠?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섹터에 집중을 해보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기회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특히나 이 반도체 사이클에 정말 집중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 반도체 중에서 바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의 핵심 수혜 종목에 있어서 집중을 해봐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자, 삼성전자가 설 연휴 이후에 에이치비엠 포 최초 양산을 선언했기 때문에 바로 이 삼성전자 수혜 종목에서 텐버거 흐름이 탄생할 가능성이 너무나 높다라는 거죠. 자, 이십오 년도만 하더라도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엔비디아에 독점적으로 에이치비엠을 공급하면서 그때 탄생했던 텐버거 종목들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수혜를 받았던 바닥권에서 천 퍼센트 넘게 올라왔던 이수페타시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탄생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에이치비엠 포부터는 삼성전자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보다 먼저 최초 양산을 선언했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 수혜 종목에서 바로 텐버거 흐름이 탄생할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바닥권에서 꿈틀대고 있는 삼성전자의 가장 핵심 수혜 종목 구독자분들에게 안내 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인생 종목이 될 수 있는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오면서 시대를 바꿀 때마다 인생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종목이 반드시 등장하죠. 자, 단타 스윙으로 하루 종일 차트 붙들고 있는 것보다 수백 프로, 수천 프로의 수익을 낼 수 있는 한 종목만 제대로 잡아도 인생이 정말 바뀔 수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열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텐버거 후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내용 들으시면 아, 이거구나 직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세상을 바꾸고 있죠. 그리고 구글의 티피유라든지 에이아이 시대의 변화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 바로 에이치비엠이죠. 근데 지금까지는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실상 독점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 천오백 퍼센트, 이수페타시스 천삼백 퍼센트, 제주반도체 천 퍼센트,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관련 있는 에이치비엠 관련주에서 이 ten bagger들이 탄생했었죠. 그럼 이제 에이치비엠 포 시대에는 어떤 종목에서 ten bagger가 나올까요? 자, 정답은 명확합니다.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포 협력사, 그 중에서도 이 패키징 기술의 이 핵심 기술을 가진 기업에서 ten bagger가 탄생하겠죠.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드디어 엔비디아 퀄테스트를 통과했고 에이치비엠 포 납품의 초읽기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에이치비엠 포에서는 가장 중요한 기술이 바로 이 적층 기술력이거든요. 자, 쉽게 말하면 육 층짜리 건물을 현재 십이 층까지 확장하는 기술, 이 엘리베이터 같은 적층 인터페이스가 두 배로 늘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술을 갖고 있는 기업이 바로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두에게서 수요가 터져 나오겠죠. 자, 오늘 말씀드린 이 기업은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패키징 일 등 협력사, 적층 기술에서 세계적인 독보적 기술력을 가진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바로 실적이죠. 자, 올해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의 성장, 내년에는 백삼십 퍼센트 이상의 폭발적인 성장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ten bagger가 나오려고 하면 반드시 실적이 매년 폭발해야 되는데 이 기업은 정확히 그 조건을 갖췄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ten bagger의 필수 조건, 바로 낮은 시가총액이죠. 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릴 때 자, 시가총액이 높으면 상승 탄력은 자연스럽게 제한됩니다. 지금 이 기업은 낮은 시가총액, 그리고 고성장, 그리고 기술력, 그리고 삼성전자 최대 협력까지 자, 이 네 박자를 전부 갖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 흐름을 보시면 그동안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에이치비엠에 밀리면서 이 종목도 조정 구간이 좀 나왔죠. 근데 최근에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자, 바닥에서 대규모 매집봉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이전에 없던 거래량들이 나오고 있죠. 자, 본격적인 상승 스타트 전에 와 있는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에게 ten bagger 예상 종목 분석 자료집, 자, 모두 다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기에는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투자 포인트, 그리고 시장에서 모멘텀을 계속적으로 체크하는 방법, 즉 이 종목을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자, 판단할 기준까지 전부 담아왔습니다. 자, 구독자분들도 아시죠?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오르는 주식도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면 이 심리적으로 무너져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에 팔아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이유가 투자 포인트와 시장의 모멘텀을 모르는 상태에서 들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 자료집은 단순히 종목 하나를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기준을 잡아드리는 거죠. 기회는 늘 눈앞에 있지만 결국에 준비된 사람만 그거를 알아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이 흐름도 누군가는 잡고 누군가는 또 지나치겠죠. 저희의 진짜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자, 이번 기회 놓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급등이라고 자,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자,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거로우시면 영상 더보기란에 간편 링크로 신청해 주셔도 됩니다. 자, 급등이라고 입력하고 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편하게 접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기회는 오래 열려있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